네, 오늘도 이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또 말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어, 여러분들 인생을 살아가시면서요, 어느 순간 아, 헛되다, 아, 헛되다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혹시 지금 이 예배 시간이 혹시 헛되다 라고 <laughs> 생각하신 분은 없으, 없으시겠죠? 오늘 이 본문 전도서의 말씀에서요, 이 헛되다라는 말이요, 서른여섯 번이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참 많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전통적으로 전도서는요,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의 왕 전도자, 즉 솔로몬, 솔로몬 왕에 의해서 기록된 것으로 여겨지는데요. 하지만 성경이요, 이 너무 오래된 말씀이기 때문에 사실 누가 기록했는지 알긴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는 솔, 솔로몬이 이 전도서를 기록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전도서 일 장 이 절 말씀을요, 제가 히브리어로 읽어보면 이렇게 읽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하벨 하발림 아마르 코엘렛 하벨 하발림 하콜 하벨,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무슨 주문, 주문 같죠? 하벨 하벨. <laughs> 네, 여기서 말하는 이 하벨, 하벨이라는 말이요, 헛되다라는 뜻이에요. 헛되다. 히브리어 하벨은요, 숨, 호흡, 그리고 허무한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구약성경 창세기 사 장을 읽어보면요, 아담과 하와가 동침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가인과 아벨을 낳았죠. 아벨. 여기서 이 아벨이라는 이 사람의 이름이요, 바로 이 헛되다라는 하벨이라는 말과 동일한 말입니다. 이 히브리어 하벨을요, 그리스어로 번역할 때 아벨이라고 번역을 했고요. 그 그리스어를 한글 성경으로 번역을 할 때 그냥 아벨, 음역, 아벨로 음역해서 우리가 아벨이 된 겁니다. 그래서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은요, 이 하벨, 헛되다라는 말의 의미를요, 어떻게 생각했냐면 허망한 것, 헛된 것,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도서 본문을 읽을 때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헛된 것이다라는 관점에서 이 전도서를 이제까지는 읽어왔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헛되다, 헛되다. 오늘은 이 전도서를 기록했다고 여겨지는 이 솔로몬, 솔로몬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잠시 묵상하면서요, 오늘 말씀을 나눠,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솔로몬 왕 다들 아시죠? 솔로몬. 이 솔로몬 왕은요, 돈이 아주 많은 왕이었습니다. 재물이 아주 많은 왕이었어요. 열왕기상 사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요, 솔로몬이 유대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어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는데 그의 나라는 유브라데 강부터 애굽 지경까지 모든 나라를 다스렸고 그 나라들이 솔로몬에게 조공을 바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웃 나라들에서 조공을 받고 있는 아주 부유한, 아주 강한 나라의 왕이 바로 솔로몬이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급식 메뉴는 뭘까요?
뭐였을까요? 솔로몬의 하루 음식은요, 성경을 읽어보니까요, 밀가루 삼십 고르, 굵은 밀가루 육십 고르였습니다. 이 고르라고 하는 건 일 고르가 약 이백삼십 리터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요, 학자들은 이 밀가루 구십 고르를 환산을 해보니까 하루에 약 만 사천 명의 빵을 만들 수 있는 밀가루의 양이라고 합니다. 솔로몬의 하루치의 그 양이 그랬다라는 거예요. 밥양이. 여기에 더해서요, 성경을 읽어보면 살찐 소가 열 마리, 하루에 먹는 음식이에요. 초장의 소가 스무 마리, 양이 백 마리, 그 외에 숫사슴, 숫노루, 암사슴과 살찐 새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솔로몬이 얼마나 부유했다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죠. 지금으로 말하면 여러분, 의정부에서 가장 고급 빵집이 어딘가요? 가장 고급 베이커리집 아시나요? 고급 베이커리에서 빵, 그 빵집에서 아주 아침에 갓 구워낸 이 빵으로, 고급 빵으로 아침을 먹고 또 밀가루, 밀가루로 만든 최고급 케이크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점심에는요, 이 초장의 일 등급 한우 스테이크와 양갈비를 먹었다라는 거예요. 부러우신가요, 여러분? 부러우시죠? <laughs> 솔로몬의 식성이 아주 까다로웠던 것 같습니다. 솔로몬이요, 아주 초딩 입맛이었어요. 이 솔로몬이 생각하는, 생각하는 가장 퍼펙트하고 완벽한 스테이크는 어떤 스테이크였을까요? 솔로몬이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뭔 줄 아십니까? 고기의 굽기 정도예요. 굽기. 고기가 이분하게 익지 않으면 <laughs> 안 됐습니다. 솔로몬 궁전에 있는 셰프들 다 탈락이거든요. <laughs> 이 솔로몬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또 채소의 익힘 정도예요. <laughs> 네, 웃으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죠? 청경채의 익힘을 아주 중요하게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고급진 음식이요, 솔로몬의 삶에 자유를 줬어요. 모르셔, 모르시나요, <laughs> 여러분? 요즘에 흑백요리사라는 그 프로그램이 끝났는데요. 하도 주위에서 저에게 안성재 셰프를 닮았다고, <laughs> 네, 네, 이, 지금 이 타이밍에 써먹지 않으면 안 된다고, 불 꺼지기 전에 빨리 설교에 써먹으라고, <laughs> 그래서 제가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요, 많은 이성들과 만났습니다. 여자친구들이 아주 많았어요. 성경에 보니까요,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들을 사랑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다라고 말합니다. 솔로몬은 후궁도 엄청 많았어요. 후궁은 칠천 명, 첩은 삼백 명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자신의 왕궁 길이는 얼마나 컸냐면요, 길이가 백 규빗, 너비가 오십 규빗, 높이가 삼십 규빗이었다라고 해요. 그리고 기둥은 아주 귀한 백향목으로 기둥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삼 년 동안이나 지었던 그런 자신의 집에서 살았습니다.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예루살렘 성전 크기를 계산을 해보니까요, 약 칠십사 평 정도 된다고 해요. 예루살렘 크기가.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보다 자신의 집을 네 배 이상 크게 만들었습니다. 거의 삼백 평 되는 집에서 솔로몬이 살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귀영화를 다 누린 솔로몬 왕, 이 전도자의 고백이 말년에 이 전도서를 쓰면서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에 헛되다라는 말을, 어, 들으면 인생 무상, 허무주의로 빠질, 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 절에서 솔로몬 왕이 정말 인생 무상, 허무주의를 말하면서 헛되다라고 말했으면요, 솔로몬은 십이 장까지, 전도서 십이 장까지요, 이것저것 계속해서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끝 하면 되는데, 뭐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하는 거 보면 결국 이 전도자의 말, 솔로몬의 말, 솔로몬의 말도 결국 헛된 거잖아요. 이 헛되다라는 말이요, 이 헤벨이라는 말이 원래는요, 수증기, 김, 이슬이라는 이런 의미로 쓰였다고 해요. 이 아주 기본적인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수증기나 김이나 이슬, 이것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수증기, 김, 이슬. 이거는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겁니다. 잠깐 있다가. 제가 아는, 어, 한 교수님이 계시는데, 이 교수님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헛되고 무가치한 것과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은 근본적으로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잠깐 있다가 없어진다고 해서 그게 헛되다라고 말할 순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전도서 일 장 이 절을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이렇게 우리말로 한글로 번역을 하는 순간 전도서의 모든 내용이 다 헛됨의 관점으로 읽-, 어, 읽어지기 때문에 이 번역을 바꿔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십니다. 여러분, 창세기 사 장에 이 아, 아벨의 인생이 헛된 인생일까요? 아벨, 아벨 인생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아벨은 태어나서 양치다가 하나님께 제물 드렸고 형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것이 아벨의 인생에 대한 성경에 대해서 성경에서 전부 이야기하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런 아벨의 인생이 무가치하고 헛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 아벨은요, 자신의 이름의 뜻처럼요, 그냥 정말 잠깐 이 세상에서 살다가 사라진 그런 인생을 살아갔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 인생이 무가치한 인생이다라고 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 솔로몬 전도자의 고백은요, 모든 것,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다. 수고도 잠깐, 한 세대도 잠깐, 해가 뜨고 지는 것도 잠깐, 모든 것이 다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이 장 끝에 가면요, 솔로몬이 이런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보니까요, 거기에 무슨 어떤 말씀을 하시, 하시냐면, 일의 결국을 다 듣지 않았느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세상이 어떻게 되었는지 이제 알았으니까 그것들은 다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들이니까 솔로몬, 이렇게 부유하게 살았던 이 솔로몬 왕, 내가 살아보니까 삼백 평짜리 타워팰리스 아파트, 최고급 베이커리, 일 등급 한우 스테이크, 뭐 미슐랭 쓰리 스타, 미스코리아 뺨치는 아내, 그거? 그거 뭐예요? 다 잠깐이다라는 겁니다. 잠깐. 여러분 정말 그러십니까? 저는 아직 사십이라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인생을 더 많이 사시는 우리 성도님도 어떻습니까? 전도자의 말이 맞습니까? 다 잠깐이고 다 헛된 것이고 그냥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전도서 십일 장 이 절 말씀은요, 헛되다가 아니라요, 전도자가 이르되 모든 것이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들이니 라고 번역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세계는 영원히 지속됩니다. 그런데요, 이 영원한 시간을 살아가는 인간, 이 인간, 우리 인간은요, 이 헤벨, 아주 잠깐 왔다가 사라지는 존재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잠깐의 인생 가운데 우리에게 무엇이 가장 가치 있고 중요한 일인지 오늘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알려주는 것처럼 돈과 명예, 권력, 부한 것도 영원하지 않고 모든 것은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수증기인데 우리의 영혼을 만족하게 하시는 분, 우리의 영혼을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 때 우리에게는 진정하고 영원히 지속되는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어, 마지막으로요, 저를 따라서요, 전도서 일 장 이 절 말씀을 히브리어로 함께, 함께 읽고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함께 제가, 어, 저 따라서 한번 읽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벨 하발림, 아마르 코엘렛, 하벨 하발림, 하콜 하벨. 네, 여러분 한 주 동안 이 주문을 계속 외우십시오. 주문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벨 하발림, 아마르 코엘렛, 하벨 하발림, 하콜 하벨. 모든 것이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니, 헛되다가 아니에요. 모든 것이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니, 이 말씀을 한 주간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키며 살아가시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되시길, 또 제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